안녕하세요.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 인사드립니다. 저는 문학동에 와 있는데요. 삼호공원도 옆에 있고 광역수사대도 옆에 있고, 문학동이 어차피 뭐 한정되어 있어서 이렇게 뭐 먼 거리는 아니죠. 네, 거기 여기는 구십육 년 준공 철근, 철근 콘크리트조예요. 전용은 십삼 점 칠, 방 세 개, 베란다도 넓은 거 두 개 있어요. 샤시 포함 특 올수리가 되어 있고요. 여기가 이쪽이 서향인데 와, 햇빛이 너무너무 잘 들어요. 일 층이 이렇게 잘 들기 쉽지 않거든요. 네, 너무너무 해가 잘 들어오고요. 음, 브리핑에 앞서, 어, 구독 신청 부탁드리고요. 엄지척도 부탁드려요. 네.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네이버 밴드를 운영하고 있어요. 어, 유튜브 우측 중간에 보면은 세모 표시가 있거든요. 그 세모 표시를 누르시면 밴드 주소도 나오고, 어, 아니면은 그 네이버 밴드창에 인천 빌라매매 박사를 치시면은 거기에, 어, 연수구, 어, 남, 미추홀구, 남동구 이런 식으로다가, 어, 상세 설명이 돼 있고요. 정확한 뭐 문학동 광역수사대 인근이 아닌, 어, 정확하게, 음, 지도가 나와 있어요. 참고하시면, 어, 더 정확한 정보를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러면 제가 상세 설명에 들어갈게요. 지금 도배하시는 분이 오셔갖고 제가 <laughs> 빨리 찍고, 음, 자리를 비워줘야 될 것 같아. 현관 들어오시면은 바로 좌측에 이렇게 신발장이, 키높이 신발장이 크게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넓고요. 요 황토색으로 이렇게 발라놓으니까 굉장히 집이 고급져 보이죠. 음, 바로 옆에는 작은 방, 그 옆에는 안방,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, 그 다음에 옆에는 미닫이방, 그 다음에 주방, 이런 식이거든요. 음, 그러면은 작은 방부터. 여기 작은 방은, 뭐 작은 방 사이즈 괜찮네요. 이백오십오에, 음, 이백이십오 나와요. 아이들을 방으로 써도 훌륭한 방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베란다. 여기 세탁기 놓을 수 있게, 어, 전기 스위치 있고 하수도 구멍 있고 이쪽으로 수도꼭지 있죠? 여기다가 베란다에다가 이제 세탁기를 놓는 공간으로 사용하는데, 어, 여기 폭이 커요. 일 미터 십이나 돼요. 베란다가 작은 거 두 개 있어도 이렇게 폭이 있으면, 폭이 크면 정말 쓸만하거든요. 네, 이렇게 되어 있어요.
그리고 작은 방에서 나가면 안방이에요. 와, 안방 커요. 열두 자 나와요. 삼 미터 육십오. 그러니까 삼 미터 삼백육십오에 삼백사십. 굉장히 크죠? 네, 안방이 커야 뭐 이것저것 놓으시는 분도 있는데, 음, 여기에도 이렇게 동간거리가 있고 있어서 여기 보이시지만 햇빛이 양쪽으로 너무너무 잘 들어오고 환기도 잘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안방에서 나가면 화장실. 와, 화장실도 엄청 깔끔하게 아주 특 올수리가 되어 있죠. 문짝도 교체를 했고요. 네, 미끄럼 방지 타일에 변기, 세면대, 네, 이런 식으로다가 깔끔하게 창문도 있어요. 이렇게 해갖고 고급지게 올수리가 다 되어 있어요. 그리고 여기가 미닫이방이에요. 미닫이방인데 문짝은 예전에 교체를 해서 안 하신 것 같은데 정말 새 것 같아요. 얼핏 보면은. 네, 그러니까 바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. 오, 이다, 이쪽에 미닫이방도 굉장히 커요. 이백육십오에 이백십. 네, 그 정도 크기니까, 어, 뭐 터서 거실로 사용하셔도 좋고, 네, 주방 방으로다가 주방에서 쓰는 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햇빛이 너무너무 잘 들어오죠? 어, 반지하에 있는 일 층이에요. 귀한 일 층. 그러다 보니까 채광이 이렇게 좋아요. 여기는 보일러실이에요. 여기 보일러실도 폭이 구십. 크죠? 보일러도 이천이십 년 이월, 지금 삼월이죠? 어, 네, 새 거로 다 교체했어요. 어우, 저 오늘 서울 안과 갔다 왔는데 이렇게 눈부시는 집을 오면 안 되는데 왔네요. <laughs> 오늘 안과 갔다 왔는데 결과가 많이 좋아지고 있다고 좀 있으면 심봉사 눈 뜬대요. 그래서 오늘 기분 좋게 그냥 서울에서 지금 달려오자마자 답사를 하는 거예요. 네. 음, 여기가 일 층인데 반지층이 있어서 여기가 도로가거든요. 동간거리 엄청 넓죠. 네, 밖에 나가서 찍어드리겠지만은 일 층인데도 햇빛이 너무너무 잘 들어와요. 네. 그리고 여기가 싱크대. 싱크대가 여덟 자예요. 크죠? 어, 싱크대가 커야지. 어제도 계약하신 분, 다른 거 계약하신 분도 그러더라고. 어우, 싱크대가 커야 돼. 이러더라고. 여자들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. 주방이 커야 그냥 뭐 이것저것 지저분하지 않게 수납하기 좋으니까. 당연히 흰색으로다가 상부장, 하부장을 깔끔하게 했고요. 어, 그 다음에 쿡탑도 새 거로, 네, 딱 교체를 했죠. 새 거예요. 이렇게 뭐 여기 볼도 그 설거지통도, 어, 설거지 그러니까 볼이죠. 엄청 커요. 이것도 그냥 보통 한 요 정도 되는데 요 정도 크기 보통 이렇게 많이들 하는데 여긴 싱크대가 여덟 자나 되다 보니까 싱크볼도 엄청 커요. 이렇게 해서 이 정도 거실이 나오고요. 여기 냉장고 자리가 일 미터 칠십 정도 나와요. 그러면은 냉장고는 뭐 당연히 들어가고, 네. 그쪽으로다가 이게 싱크대 앞에 폭도 일 미터 칠십이니까 그쪽에다가 뭐, 어, 다른 거 놓으시기에 적당한 사이즈인 것 같아요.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럼 제가 밖으로 나가서 건물 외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일 층이에요. 사 층 건물의 일 층이고요. 반지층이 있어갖고, 음, 반지층에 이렇게 사람이 살고 있어요. 그래서, 어, 밑에서 떼주고 위에서 떼줘서 난방 효과도 엄청 크겠죠. 이렇게 여기 일 층 샤시 다 되어 있는데 보이죠? 반지층 위에 불 켜져 있는데 이렇게 사 층 건물 주차 공간도 널널해요. 여기 지금 반짝반짝거리는 데가 완, 음, 문학동 구도로예요. 그러니까는 바로, 바로, 어, 차를 지나가는데 바로 위에가 그 문학 아이씨. 굉장히 위치가 좋아요. 문학 아이씨 진입도 좋고, 초등학교도 대로변 건너가야 되니까 초등학교는 뭐 애들 걸으면 십 분 정도? 어차피 초등학생 그쪽으로 다녀야 되니까. 네, 여기도 그리고 문학동 동간거리가 넓어서, 어, 저기 주차하는 데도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. 지금까지, 어, 문학동 구십육 년 준공이 철근 콘크리트조였고요. 귀한 일 층이에요. 일 층이고 전용은 십삼 점 칠, 그 다음에 방 세 개, 베란다 두 개. 어, 전용, 전용이, 어, 십삼 점 칠. 네, 특올실이 된 빌라를 보셨습니다. 지금까지 박사부동산 공인중개사 김도연이었습니다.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.